치아가 빠진 자리를 대체하는 치료인 임플란트. 임플란트는 치아의 뿌리 역할을 하는 임플란트 매식체를 뼈에 고정하고 그 위에 치아 머리 모양의 보철물을 연결해 자연 치아와 유사한 기능을 회복시킵니다. 임플란트 치료는 먼저 치아가 없는 부위의 뼈에 임플란트 매식체를 심는 수술로 시작됩니다. 이후 뼈와 임플란트가 잘 결합될 수 있도록 일정 기간 치유한 다음 잇몸 밖으로 관통하는 구조물을 연결하고 맞춤형 보철물을 만들어 고정하면 치료가 완료됩니다. 임플란트 기술이 발달하면서 치아를 뺀 직후에 하는 즉시 식립부터 1에서 2개월째 하는 조기 식립, 3에서 4개월 이후에 일반적인 식립법까지 치료 시기가 다양하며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 임플란트 주변의 뼈가 부족하거나 잇몸이 충분하지 않을 경우 부가적인 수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임플란트 치료 시기 및 부가 수술 여부는 환자의 상태와 전문가의 소견에 따라 결정됩니다. 식립된 임플란트는 단일 치관이나 브릿지 같은 고정식 보철물 또는 다수의 치아를 대체할 수 있는 틀니 형태의 보철물을 만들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환자의 상태, 전문가의 소견, 그리고 환자의 선호도에 따라 결정됩니다. 완료된 임플란트는 자연 치아와 매우 유사하며 유지관리도 매우 중요합니다. 환자 스스로 깨끗하게 잘 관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관리가 어려운 부위는 주기적으로 내원하여 치석 제거 수술이나 치주 치료 등 전문적인 관리를 받아야 합니다. 내원 주기는 잇몸 상태, 전신적인 건강 상태, 그리고 환자 스스로 관리할 수 있는 역량에 따라 2에서 3개월부터 1년까지 다양합니다. 발치 후 진행하는 임플란트 치료에는 장점과 단점이 있으며 이를 결정할 때에는 자신의 상태에 맞는 적절한 치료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